꺾어, 꺾어. 저 좌측 앞바퀴 잘 보시고. 완전히 꺾어.
네, 앞으로 좀 빠졌다가요.
아니, 제가 타겠습니다.
네.
자, 마스크를 쓰고 여기서 우회전을 하시고, 사장님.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택시. 예, 이렇게 신차부터 신차도 뽑으시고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문을 닫아버릴게요. 차 부드러운 것 같은데.
그 뭐 타이어 됐더만 조용하니.
예, 예. 속도를 한 60까지만 딱 밟으셨다가 엑셀 한번 떼보십시오.
네.
안 도와주네요. 좀. <laughs>
60 맞춰볼까요?
예, 그래갖고 엑셀 한번 떼보시면 끝까지 계속 밀고 갈 거예요, 아마.
이제 차 뽑으셔가지고 아직 영업 개시도 안 하셨잖아요.
예.
아, 이제 50km 타셨구나.
<laughs> 이제 갖고 왔습니다.
시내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구나.
예.
네.
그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라 뭐 현이라고 썬팅하고, 예.
네. 아, 장착하느라고? 아, 예. 용품 장착하고 하시느라고요.
예.
저기 신호등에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하고 여기 엠보싱 하고, 이동, 거기만 이동.
예.
등록 사업소 들렸다가,
사실 이렇게 LPG 차를 이제 이렇게 구입하셔가지고 좀 운행을 하시다가 딱 그 제 거 장착하시면 차이점이 많이 나타나는데, 그 전에 지금 느낌을 잘 모르시잖아요.
예. 예.
별로 운행 안 하셔가지고요.
예.
예. 그래도 약간의 좀 차이점이 있으면, 예.
와, 뚝 차고 나가네요.
바로 이 출발할 때 느껴지시죠?
예.
예.
와, 뚝 차고 나가.
오, 큰 사고 났네.
아니, 얼마나 커브길에서 얼마나 큰 사고를 해를 사고를 해보니.
예, 이게 사고가 크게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가 그래 버렸구만.
그렇네요. 이게 제가 저 차가 브레이크를 잡아도 화물차라 밀 거예요.
자전거 쏴본 게 신호 위반하고 가보려고. 아, 짱짱한데 짐이 싫어 있으니까 가속도가 못하고.
그러니까 <laughs> 조심 좀 하셔야 되는데, 안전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고가 밑에서 좌회전 하시면 돼.
예. 야, 확실히 부드럽네요.
차 엄청 부드럽죠. 예.
야, 이런 게 진짜 속이 진짜 사람들한테 다 타보라 하면 진짜 전부 다 나도 다 장착한다고 난리야.
예. <laughs> 그렇죠.
화물차도 다 그럴 거 아니에요, 이렇게.
특히 이제 화물차를 이렇게 고속도로 뛰는 차량들 있잖아요.
예.
연비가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버립니다.
그런 게요.
예.
야, 사람 편하고 기름 적게 먹고.
그렇죠. 예. 운전하기 되게 편합니다.
예.
엑셀에 무리감이 없이 가거든요.
맞아요.
예.
또 영업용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또 차에서 앉아 있다 보니까.
그렇죠.
예.
운행하셔야 되니까.
소나타는 안 된다면서 가벼운 게.
소나타도 잘 나갑니다. 좋아요. 근데 소나타하고 이제 그랜저가 약간 차이점이 있죠.
소나타도, 예. 탄력 운전 자체가 좀 그러잖아요.
그랜저가 아무래도 조금 더 잘 되죠.
예.
소나타보다는.
제가 버스를 하다가 이제 택시를 하거든요.
아, 예, 예.
이 버스를 하다가. 근데 버스는 저 악셀 안 밟고 탄력으로 가잖아요.
아, 예.
공차가 13톤이거든요, 이것이.
예, 예, 예.
쫙 탄력으로 가요.
어,
한 1km 이상 가버려요. 60km 쫙 밟아놓으면 쫙 가요.
어,
그렇게 전체 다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시스템.
버스가 그렇게 타력이 좋은가 보네.
공차만 13톤이단게요.
<laughs> 무게만.
예, 사람 안 탔어도.
<laughs> 예. 그러니 뭐 내리막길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밀고 가버리겠네.
예. 요거는 공차가 본게로 1965km더만요.
예, 2톤이 약간 안 되고.
예, 사람이 앉으면, 운전석에 앉으면 2톤 넘어, 이제.
예. 그렇죠.
그러더만요. 그러니까 무게가 있으니까 확실히 탄력 운전이 되겠더라고요, 역시.
내리막길도 잘 가고 탄력도 가고. 이 버스도 진짜
이 오르막 한번 딱 스타트 할 때 한번 차가 올라가 보셔요. 어쩌죠?
섰다가요?
여기 딱, 아니 그냥 뭐 편하신 대로 운전해 보십시오.
그냥 천천히 부드럽게 해요.
그냥 평상시 하시던 대로.
예. 아, 그럼 차가 그 과부하가 안 걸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쫙 가잖아요.
그렇죠. 예. 잘 부드럽게 차가 올라가요, 사장님.
예.
강하게.
억지로 이렇게 밟아보면은 기름만 더 먹고 그러는데, 아, 또 차가 편해요.
예. 예.
힘이 안 들고 차가 부하가 안 걸리구만요.
예. 이런 신차도 이렇게 장착하고 나니까 완전히 바뀌잖아요, 사장님. 그죠?
예.
근데 중고차 같은 경우는 더 하죠. 더 바뀌죠.
예. 아, 다 특허 잘 냈네요.
<laughs> 많이 나중에 소개 좀 시켜주십시오, 사장님.
예.
예.
밑으로 내려가요?
아니, 한번 저기 가셨다 저기서 유턴해 보시면 됩니다.
아, 좀 가갖고요.
예, 저기 절골만 있는 데서 한 번만 유턴하시면 돼요.
예.
한번 내리막에서 탄력도 한번 딱 봐보시고요.
예.
느낀 점이 있으시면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영건 형이 막 이렇게 환전을 하더라고요. 막, 와, 나도 해야겠다. 나도 해야, 너도 해줄 테니까. 다 하라고. 이야, 진짜 부드럽네요. 빡 밟아 그런 것이 없이 부드럽게 쫙 넘어가더만요.
법 없이. 예. 예. 그러죠.
탔는데.
예. 이거 저희들 하시는 분들 100% 다 만족하십니다.
특히 화물차 장거리 많이 했던 사람 100% 진짜 기름값 빠져.
네. 기름값은 무조건 빠지죠. 한 달이면 빠져요, 사장님.
맞아요. 그리고 많이 탄 사람들은 큰 차들은 더군다나 더 그러네요.
예. 예. 차가 조용하고 좋습니다. 신차라서 확실히 또 저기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거든요, 사장님.
아, 그쪽이.
이래서 엑셀에서 발 떼십시오, 그냥. 아, 떼보세요.
아, 오르막도 살짝 차보네.
예.
예, 돌아가.
예, 오른쪽으로 유턴하셔 가시면 돼요.
부드럽네, 진짜. 사람 안 지치고, 기름 적게 먹고.
<laughs>
이 시내버스가 출발만 하면은 괜찮은데 출발할 때가 무겁거든요.
예. 그렇죠. 엄청 무겁죠.
13톤이라.
예, 더디죠. 예.
정류장을 보통 한 종점까지 갈 때 한 60개 이상을 섰다 갔다 해요.
예.
그게 <laughs> 장난 아니에요. 근데 에어컨 틀고 그러면 차 더 부하 걸리고 안 나가고.
그렇죠. 예. 타력은 좋은데 스타트 때 좀 많이 더디고 힘들고 그러죠.
예. 맞아요.
에어컨만 안 틀면 되나? 에어컨 틀면 잡아 당겨버리지.
이제 LPG 차들이 이게 문제예요. 약간 연식이 되면 에어컨을 틀고 언덕길 다니기가 좀 힘들어요.
예.
LPG 차들은.
예. 예.
근데 저희가 장착하면 그런 것도 다 해소가 되죠.
예.
이게 신차들은 전혀 걱정이 없지만,
예.
저는 이렇게 신차 출고하셔가지고 이렇게 3일 만에 제가 장착한 건 저희도 처음입니다.
예.
<laughs> 저희가 몇천 대 장착을 했지만 <laughs> 이렇게 타다가 오시지 이렇게 신차는 처음이에요.
<laughs> 예. 좀 타다가 하지. 예.
<laughs>
이렇게 이제 영근이 형이 먼저 사가지고 나한테 이제 이렇게 너도 사면 일하기 전에 바로 해보라고 그 이야기를 해주기.
예. 예.
예, 그럽시다. 예, 일하다가 뭐 쉬운 것이 아니게 또 자기들끼리 돈 들어갈 때 들어가 봐야 돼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처음에 들어갈 때.
예, 그래 나중에 꽁돈 갖고 그래 보니까 처음에 들어갈 때는 막 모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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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것저것 보면서 계속 하니까.
예. 여기저기 계속 맞아보면 어디가 아픈지도 모르잖아요.
예. <laughs>
그러듯이 나중에 한 대만 맞으면 아프잖아요.
예.
<laughs> 예.
<laughs> 현명하십니다. <laughs>
아까 거기서 다시 내려가면 되겠네. 올라온 데서.
네, 그 길로 가시면 돼요.
이야, 부드럽네, 진짜.
이 사장님 장착하기 전에도 이 차가 굉장히 부드럽다고 생각을 하셨잖아요.
예, 약간 뻑뻑한 감이 있었어요.
아, 약간의 떠는 거 좀 있었고, 예.
무게가. 아니, 떠는 게 아니라 무거운 느낌이 이렇게.
약간 무거운 느낌이 있으셨어요?
예.
예.
근데 확실히 부드럽네요.
예.
차가 매끄럽게 나가고.
예. 장착하기 잘하셨죠, 사장님?
예.
<laughs>
뭐 가스 같은 거, 물기 같은 거 빼줘보고 쫙 원액만 딱 들어간가, 이렇게?
예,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연소가 불완전 연소가 되는 점을 저희들이 안전 연소를 시켜줘요.
예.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엔진의 펌핑 저희들이 힘을 강하게 시켜주고, 그다음에 또 뒤에서 아까 저기 배기 장착한 거 보셨죠?
예. 예.
거기서 또 강하게 빼주고, 그러니까 예, 밀어주고 빼주고 그러는 거죠.
예. 앞에 하고 두 개하고 두 군데. 아, 마을 앞에서 해주고 뒤에서 빼주고요.
예, 그렇죠. 예.
아, 앞에서 밀어주고 뒤에서 빼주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탄력 운전 같은 경우는 시내에서 뭐 이렇게 손님 모시더라도 그런 식으로 운전하시면 엑셀에서 발 떼는 걸 좀 더 빨리 떼시고 타력으로 운전 주행을 하시면 아마 유류비도 많이 절약하실 거예요.
예. 예. 예.
저희들도 이렇게 장착을 하고서 사장님들이 마음에 들어 하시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맞아요. 만족하죠.
<laughs> 예.
이제 경찰 왔습니다, 이제.
예, 아직도 저기 처리가 안 됐네요.
화물차는 어쩌자. 아니, 지금 다 쏟아져 버렸겠네, 지금. 여기서 가는 차가 쏴버렸구나.
그랬는가 보네요.
저기서 탄력받고 신호받고 온디.
누가 둘 중에 하나 신호위반 같은데, 그죠?
예, 그런게요.
예. 무조건 저건 신호위반이야, 한 사람은.
맞아요.
안타깝습니다.
내 생각에는 화물차가 이제 노란불 켜졌는데 가버렸어. 근데 승용차 신호 보고 이제 감각 있잖아요. 좀 바뀐다고 생각하고 쏴본 것 같아요.
예,
그게 운전 경험이고 경력이거든요. 그게 경험이고.
그렇죠.
아니라 내가 맨날 다니던 골목이다가 급할 때 꼭 그러거든요. 이렇게 5분 빨리 가려다가 50분 늦어버려 이제.
<laughs> 딱 저기서 비보호 자제하시고, 제가 이제 이렇게 상이 장착을 하고서 이렇게 간혹 가다가 우리 장착 그 차주님들한테 사장님들한테 만족도를 저희들이 한번 테스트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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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어보거든요.
예.
저희가 이제 별 5개가 만점이에요, 사장님.
예.
별 5개 중에 몇 개를 과연 주실 수 있을까, 사장님?
예.
별 5개 중에 몇 개를 주실 수?
다섯 개, 다섯 개.
아, 5개요?
만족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사장님. <laughs>